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고통과 질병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예수의 생명을 굳게 활활 타오르며 다시금 복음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서 10장 14절 말씀처럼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밖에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 겪는 것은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해 주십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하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피할 길도 함께 예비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우리가 하나님 그것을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결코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는 고난과 고통과 질병과 환난과 걱정과 근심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결코 낙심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뒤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따라온다는 것이에요. 아픔 뒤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구원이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 고난 뒤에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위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도 고난 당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없어요. 예. 그러나 여러분, 고난의 끝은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성장된 믿음과 신앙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 기도하면 기적을 분명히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질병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리시고 몸 찢기시고 우리의 죄와 저주와 질병을 멸하시고 사망 권세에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면서 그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신앙, 하나님을 늘 경험하는 신앙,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